도란, 거신, 거신. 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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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. <laughs> 응, 144딜이야. 아직 두 발 안 쐈어. <laughs> 29 배틀. 네, 이거 날먹하고, 아, 진짜 저걸 어떡하냐. 퀘스트 상향됐는데 전혀 보이지 않음. 첫날만 보이고 패치 잘못됐음. 그렇죠. 악사 첫날에 엄청 많았다가 사람들 다 악사 뺐죠. 와, 근데 이러고 지금 몇 연속 흑마 만나는 거야? 몇 연속 흑마 만나는 거야 지금? 얼탱이가 없네. 아, 이 매치업에서 이거 의미 없는데? 하수인을 내야 되는데. 그냥 이거 한 턴 버티는 용도로 하죠. 아니,
어쩌죠?
도리안한테 코일이 어디서 써? 하수인을 내줘야 되는데. 이미 하수인 낼 때는 네. 아, 자비우스? 그래, 자비우스 생각합시다. 그래, 자비우스가 있구나. 근데 자비우스 광자포로 잡을 거긴 한데. 뭐야. 아, 또 진짜 그지 같은 덱 나왔네. 이거 못 이길 텐데, 이거? 좀 빡세가지고. 아, 진짜. 별별 덱이 다 나와요. 이거 하나 더 꽁꽁 찾아야 되네. 네, 하나 더 꽁꽁 찾읍시다. 네, 수레흑마죠. 옛날 때 그대로 다시 튀어나오는 거 봐. 사람들 어처구니가 없겠는데?
아르타니스를 위하여.
예, 근데 밀고자 쓰잖아. 아, 진짜 근데 매칭업가 개레전드네. 밀고자 쓸 텐데 생각해보니까. <laughs> 악몽은 결코 잊히지 않으리라. 얘 뭐 다 들고 댕겨.
아르타니스를 위하여.
아르타니스를 위하여. 와우, 단꿈. 미친. 오히려 좋아.
다음 확팩 언제 나옴? 그러게요. 확팩 나온 지 12일 지났는데?
순환이 새로 시작되면 만물이 성장한다.
너도 나도.
순환이 새로 시작되면 만물이 성장한다.
드로우 좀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데? 계속 지금 손패를 못 비우고 있네? 와, 캠페인 경유. 밀고자 경유할 수도 있겠네. 아, 근데 이거 큰일이다. 오. 아이씨, 손패 꽉 차네.
내 목숨을 아르타니스를 위하여.
손패 안 찰 줄 알고 이랬다가. 잠깐만요. 아, 이거 창검만 한 장 쓰는 덱이구나. 이제 보니까. 아르타니스 써서. 아, 딜은 24, 48. 나오나? 48D. 아, 안 되네. 계속 쌓죠. 이러면 하수인 계속 안 내고 쌓을게요, 계속. 밀고자가 조금 무섭긴 한데. 지금 그냥 하수인 얘도 안 낼게요. 어우, 엑소다르 뭐야. 벌써 발사해? 이러면 이렇게. 어우, 이거 어떡해? <laughs> 이러면 얘 하나는 나가야겠다. 손에 9장, 10장. 아, 손패 꽉 찼어.
밀고자만 아니면 뚫을 수 있거든요? 네, 4번 다 쓰면 뚫을 수 있는 딜이라. 근데 또 캠페인 경유야? 좀 귀찮네. 아, 이렇게 잡고 하수인 나오겠네. 밀고자?
따를 것이냐, 죽을 것이냐,
실제된? 나쁘지 않다. 몇 장, 아, 못 봤다. 이거 몇 장 태운 거지?
선택해야만 한다.
아르타니스까지 쓸까? 공진코일 여기다 쓰고. 아, 이거 코스트가 안 되네. 거신 양조사가 거신 하나만 할까? 아, 그냥 거신 하나 버릴까? 어차피, 아, 근데 이건 너무 리스크가 큰데? 네, 그냥 리스크가 너무 크다. 쓰레기 같은 거 나오네. 아, 진짜.
시간이 별로 없어요.
아르타니스를 위하여.
아, 맞다. 내 집 알걸. 아, 실수다. 아, 맞아. 밀고자 생각 안 했다. 그냥 패 비우는 것만 생각, 이거 밀고자 안 쓰겠는데?
이곳은 똑똑히 죠.
패 비우는 것만 생각하고 있었네. 아, 시코스트 하겠죠 뭐. 빨리 뽑은 거니까 방어도일 수도 있겠다. 어차피 버티는 카드는 많거든요?
지치는구나.
나 뭐야, 1 했네?
시간이 별로 없어.
어?
불안 찾으면 돼요. 40%거든요? 코스트가 되나 근데?
남기지 못할걸.
네, 불안 거신하면 딜 그냥 다 뚫어요.
필요한 거 사고 판다.
이거 밀고자가 없는 것 같죠? 있다고 봐야 돼? 없다고 봐야 돼? 네, 그래서 요즘 그냥 차원관문 2개 넣는 게 맞는데. 네, 그냥 코스트가 너무 높아서 차원관문은 그냥 던지면 되는데 4코스트라. 어차피 4코스트 던져도 1코로 줄이는 거라. 나왔다.
너와 함께 싸워라.
으거거. 딱 15코. 딱 양조사까지 돼. 근데 몇 딜이야? 36. 아, 이건 무조건 죽네. 북어거 하면 무조건 죽네. 네. 72주 144딜이라. 네. 144딜이라. 아, 설마 밀고자 밀고자냐? 이러면 아니다. 네, 아니네. 밀고자 안 쓰네. 이러면 필드 꽉 채워지거든요?
시간이 별로 없어.
네. 뭐야, 안, 채워져. 그래. 휴. 알았다. 근데 한 판이 너무 길어. 이거 에메랄드 꿈속에서도 나오는데. 불안, 거신, 거신. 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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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. <laughs> 응, 144딜이야. 아직 두 발 안 쐈어. 어휴, 진짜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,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